만들기 진짜 쉬운데 맛도 있는 고구마빵 어떠세요? 집에 있는 고구마와 몇 가지 재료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간단하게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요. 아이의 간식으로도 손색이 없어요. baking을 잘 모르는 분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지수가 낮아서 천천히 소화돼서 다이어트에도 좋잖아요. 또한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고 항산화 효과도 있는 식재료예요. 만드는 방법도 아주 쉬워서 재료를 모두 넣고 찌기만 하면 돼요. 제가 만든 방법대로 하신다면 아주 쉽게 고구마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실패 없는 고구마빵 레시피이니 꼭 만들어 보세요. 먼저 고구마를 깨끗이 물에 씻어주세요. 껍질도 일부 사용할 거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고구마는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고구마 껍질을 깐 뒤에는 찬물에 담그는데요. 물에 담그는 이유는 산화되기 때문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폴리페놀 산화효소라는 효소가 고구마 속에 존재하는 폴리페놀 성분과 반응하면서 색이 변합니다. 껍질을 벗기면 고구마가 산소에 노출되고 이때 피피오 효소가 작용하여 갈색 또는 회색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칼로 자른 고구마는 다시 찬물에 담가두고요. 물을 끓여서 찔 준비를 합니다. 그 사이 핫케이크 믹스를 이백 그램 계량하세요. 계량한 이백 그램 핫케이크 믹스에 우유 백팔십 그램을 계량해서 우유와 핫케이크 믹스를 섞어줍니다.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삼 그램, 알룰로스 이십 그램을 넣어서 같이 섞어줍니다.
찬물에 담가놨던 고구마를 체에 걸러서 끓는 물에 쪄주세요. 물과 닿지 않도록 찌는 게 영양 손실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물에 닿지 않게 쪄주는 걸 추천드려요. 꼬지로 찍었을 때 잘 들어가면 고구마 찐 게 완성이에요. 익은 고구마를 핫케이크 반죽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위에 장식할 거 일부를 남겨주고 다 부어주면 돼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저는 작은 머핀컵이 있어서 머핀컵에 반죽을 넣어줬어요. 그리고 반죽을 부어준 뒤에 반죽은 머핀컵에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채워줘도 돼요. 많이 부풀어 올라도 위로 봉긋하게 예쁘게 올라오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정도 채워줘도 됩니다. 구십 퍼센트 채워준 반죽 위에 남겨놓았던 고구마를 데코해주세요. 껍질이 보이게 하는 것도 나중에 완성됐을 때 예쁘게 나와요. 찜기에 머핀틀을 다 올린 후에 쪄주세요. 한 십 분 정도 쪄주시면 거의 속까지 다 익어요. 빵을 찔 때 십 분이란 시간은 절대적인 시간은 아니에요. 왜냐면 머핀 틀이 클 수도 있으니까요. 꼬지 테스트를 해서 완전히 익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꺼내세요. 빵을 반으로 잘랐을 때 약간 포슬포슬한 느낌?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약간 부들부들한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생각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완성된 빵은 정말 촉촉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반은 찜기에 찌고 반은 오븐에 구워봤어요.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서요. 실리콘 재질에 구운 것은 찜기나 오븐이나 잘 떨어지고요.
어, 종이 재질에 구운 것은 오븐에 구운 건 잘 떨어지는데 찜기에서 구운 거는 어, 종이에 빵이 좀 붙어 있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맛인데 찜기에 찐 것은 정말 촉촉하고 쫀득한 식감이에요. 막걸리 빵 같은 식감이라고 하면 조금 생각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오븐에 구운 건 식감이 아주 조금 미세하게 다른데요. 겉이 아주 살짝 바삭한 느낌이 있었어요. 어, 그게 구운 직후 먹은 거라서 살짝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시간이 지나서 먹으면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촉촉하고 찐 것과는 조금 다르지만 여전히 쫀득한 식감의 빵이에요. 찌는 빵은 오븐이 없어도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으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이에게 과자 같은 간식 대신 간단하지만 만들어줄 수 있는 고구마빵을 만들어주세요. 아이도 분명 좋아할 거예요. 건강한 빵 레시피가 궁금하다면 구독하시고 매주 새로운 레시피 가져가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